와, 원래 여기서 하니까 이건 재물이야. 일단은 이거를 다 해보자. 아 뜨거워. 씨. 붙었다 붙었다 붙었다. 야 여경아 너부터 해라. 야 나도 빌어야겠다. 혜화여고 부탁드립니다. 혜화여고. 제발 혜화여고. 저는
아니 누구 누구 온 거야?
나랑 민정이랑 원래 더 있는데 안 왔어 애들이.
꺼졌어.
어 소원을 들어줬나 봐. 우리 두 명 안 왔지 않아?
은솔이. 은솔이랑 박시연. 저 보내주는 것 같아, 안 왔어.
니 요즘 지각 자주 한다.
아니야, 딱 10시야. 박시연 이제 일어났대. 안 오는 거래.
가자 우리 가자.
킹받네, 얘 뭔데?
아 박시연 얘 40분에 갑자기. 자 까보자 누구부터 깔래?
아니, 그냥 동시에 하면 안 돼?
자 간다. 하나 둘 셋. 하나 둘 셋.
했는데.
이거 왜 대명가?
나 대명이야.
야, 너 대명이야.
왜 대명가? 너 어디야?
너, 너 어디야?
너 어디야? 나 일지망에 적었어.
어?
나 학선.
나, 너, 나 혜화.
나 대명이야.
너 대명 혜화? 혜화! 야, 걔 진짜 어떡해.
너 일지망에 적었어요?
너 혜화야?
뭐야, 쟤 누구야?
박시연?
너 혜화야?
너 혜화야?
시연이?
시연이 혜화야?
시연이요?
진짜?
몰라.
아니 아니 초등학교 친구.
누구야, 쟤? 아.
아.
하나 맞아.
헐?
응? 그럴 수가 있어?
근데 얘 예중이야. 맞아.
어, 얘 금정여고인데?
그 박시연 금정여고야? <laughs> 오줌 아니야.
시연이 금정이야? 어. 아 대명이었어?
쟤 뭐에 다 꼬라박았다 했더라.
대명, 대명.
아 대명에 다 꼬라박았는데 학상 걸렸다.
나 대명 가서 나 학교에서 공부 볼 생각에 좀 기대하고 있어.
어예 유튜브가.
와 리드도 바로
야 그냥 저걸로 닦을까?
뭐?
괜찮아.
근데 왜 미련이 남는데 전남친이야?
새로운 친구를 사귀면 되는 거.
손흥민 이거 뭐야? 너 어디 걸렸다 했더라?
레모나. 나? 대명.
똥 까고 싶어 좀.
어디야, 진짜 어디야?
나 금정여고.
금정, 금정.
근데 얘 일지만 금정 적었지.
진짜 일지만 금정이야?
응.
그럼 좋은 거 아니야?
아, 대명 가고 싶어!
근데 왜 일지만 금정 적었어?
얘네 둘도 해와 가고 싶대.
너 대명? 금정?
근데 일지방 다 대명 적었대.
헐, 뭐야.
번호 기자리인 게 확실히. 얘 박시연이야.
박시영 보러 가자. 아, 지수야, 니 때문이야. 니가, 야, 니가 그 줄탁생 그거만 안 보냈어. 너. 와, 와. 자살합니다. 안녕은 영원한 헤어짐. 어.
학살이 얘밖에 없어.
회화에서 유일한 학살이야.
아, 귤 찾기 있어, 나 알아?
하고 있어요. 우릴 다투던 그날
나.
뭘 불렀는데? 나 학교 어디야?
나 해와.
해화야, 해화래.
오.
어?
너 왜 자꾸 찍고 있는 거야?
남는 건 영상이야.
어제 거 똑같지?
레모나도 되게 많이 샀다, 그니까.
헐, 몇 개를 산 거야?
내 2 플러스 1이야.
알아.
잠시만.
썸. 달.
으.
이건 안 바꿔. 어, 잠깐만.
야, 뭐야! 아, 겁나 좋아, 미친!
다 전신이디.
사랑해!
응.
그 네가 책임지고 이거를 같이 내야 돼. 알았지?
오, 혜화 대표. 우, 우.
잃어버리면 안 돼.
반은 놔줘. 어.
두 시에 가서 내야 된다.
진짜? 애들 다 간다. 난 있어야지. 야, 학교에서 라면 먹을래?
좋다, 사오네? 어! 진짜로?
전교에 걔 한 명이야? 왜? 니 뭐? 아, 니도 왜 왔는데?
안녕. 나 레모나 받으러.
야, 이거 잘 지낼 수 있잖아.
야 학교 대표가 될 줄 몰랐는데
잘 지낼 수 있잖아.
야, 이거 안 보여, 이거 안 보여.
제가 학교 대표가 될 줄 몰랐는데 이렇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.
진짜 한 장이야? 한 장이야? 쌤이 알려줬어?
어 쌤이 아 학사는 이제 연희만 간다 이렇게 알려. <laughs> 세상이 너 세상이 윤연이를 몰카시킨다.
그거 못 이겨. 특히 나무젓가락 들고 다니는 사람.
지금 이거 라면 세 개 사놓고 젓가락을 지금 잊어먹었다고.
아, 진짜 상상도 못했다. 배가 너무 고파서 이성을 잃을 정도라서 먹어요. 물 많이 먹나 봐.
응, 짠 거 싫어해.
이제 그러고 스트레스 받아서 폭식해가지고 다시 다시
야, 반이 벌써 나와?
여기 있는 건 임시반입니다.
아, 임시반이에요? 오, 우와, 우와.
우와.
우와. 우리 학교도 이런 거 만들어진다.
아, 가나다 순이네.
가나다순인 것 같은데?
우와. 아, 넓다. 안녕하세요.
아, 진짜 기빨려. 아무도 나한테 말을 걸지 않았거든.
어, 혜란이.
찐회랑 아 뭐임?